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있던 날 우리 천대엽 법원행정처장은 지난 법사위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이월 삼일 법원에서 긴급회의를 했냐라고 질의했더니 당연히 계엄이 만약 합법적이었다면 저희들이 계엄에 따라야 할 조치가 있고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연히 계엄이 만약 합법적이었다면 어떻게 그때 그 상황에서 합법적일 수 있죠? 그날 누가 회의를 소집했는지 회의에 참석한 사람은 조희대 대법원장, 법원행정처장, 법원행정처 차장 등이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회의를 소집했다고 알고 있는데 그 내용 주십시오. 너무나 충격적입니다. 그날 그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합법적이었다면 거기에 따라야 될 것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그것을 준비했다라고 준비하려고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합법적이었다면 저희들이 계엄에 따라야 할 조치가 있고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법부의 기능 작동이 정지되기 때문에 저희들로서는 굉장히 시급한 상황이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날 어떻게 회의를 시작하게 되었는지, 윤석열로부터 연락을 받았었는지 등등도 아주 궁금한데요. 그날 어떻게 회의가 되었고 누구랑 했고 어떤 기록이 남았고 어떤 영상이 남았는지 그 자료를 제출할 것을 요구합니다.
네, 나경원 의원님 자료 요구 일 분입니다.
지금 끊임없는 내란몰이가 내란, 내란몰이입니다. 끊임없는 지금 법원에 와서 합법적이라면 법원은 당연히 그 조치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우리 누구도 모릅니다. 이것이 합법적인 계엄인지 합헌적인 계엄인지 위헌적인 계엄인지. 내란몰이를 끊임없이 합니다. 끊임없이. 저희는 포고령이, 포고령을 보면서 당사, 당사에 모이는 것조차도 포고령 위반이 될 수 있지만 저희로서는, 저희로서는 국회에 들어갈 수 없어서 당사로 들어갑니다. 무슨, 무슨 내란몰이가 이렇게 끝이 없습니까? 왜 법원을 갖다가 또 이렇게 압박합니까? 오늘 이 국감은 위헌 위법적인 국감이고 아까 국정감사 조사에 관한 법률도 뒤에 부분만 해설서를 읽었는데 분명히 지금 여러 가지 서, 서, 지금 증거 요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전부 다 위헌 위법입니다. 아까 말, 서영교 의원이 요구한 자료 저희도 주십시오. 저희도 같이 비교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 그래, 자, 조용히 해주세요, 위원님 여러분.
무슨 자백이에요? 그게 왜 자백입니까? 그게 무슨 자백입니까?
네, 송석준 의원님 자료 요구해 주세요.
그러면 헌법을 개정하십시오. 헌법을 개정하세요.
나경원 의원님 자료 요구 시간 끝났습니다. 발언 중단해 주세요.
대법관 증언에서 사법 해체하자는 그런 검증인데 저희는 못 가겠습니다. 대법원도 여기에 협조하는 것이 대
나경원 의원, 아까 자백한 거 잘 들었어요.